쉿! 따라오는 사람 아무도 없지? 동굴로 가기 전에 잠시 나를 만나고 가야 해. 꿀벌이 한눈 파는 사이에 몰래 나왔으니 내 말 잘 들어줘. 그래야 주민들을 구할 수 있단다. 내 이름은 시계야. 두 개의 바늘과 숫자들로 만들어졌지. 바늘이 왜 두 개냐고? 어, 어, 그거야. 각자 할 일이 있어서지.
나부터 소개하면 안 될까? 난 사람들에게 시를 알려주는 일을 해. 내가 한 바퀴 돌면 열두 시간이 되지. 그런데 난 하루에 두 바퀴 돌아. 그래서 하루는 오전 열두 시간과 오후 열두 시간으로 이루어진 거라고. 열두 시간과 열두 시간을 합치면 이십사 시간. 일일은 이십사 시간으로 이루어진 거야.
이제 내 소개도 좀 하자. 난 분을 알려주는 일을 해. 그리고 굉장히 부지런하단다. 짧은 바늘이 숫자 일만큼 가는 동안에 난 한 바퀴를 돌아. 자, 우리들이 움직이는 것을 잘 보고 몇 시인지 맞춰봐. 네 시 팔 분.
내 거는 잘 맞췄군. 시계를 볼 땐 항상 짧은 바늘을 먼저 보는 거야. 몇 시인 줄 알 수 있거든. 지금은 사와 오 사이에 있지? 이럴 땐 네 시라고 말하는 거야.
내 것은 틀렸어. 섭섭하기 싫이. 날 잘 보면 몇 분인 줄 알 수 있어. 내가 지금 팔에 있으니 팔 분이라고 했나 본데 그걸 항상 조심해야 돼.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는 그냥 읽으면 안 된단다. 긴 바늘이 가리키는 눈금은 숫자가 일씩 늘어날 때마다 오 분씩 늘어나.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삼십오 분, 사십 분, 사십오 분, 오십 분, 오십오 분, 육십 분. 그래서 내가 지금 팔에 있으니까 팔 분이 아니고 사십 분이 되는 거지.
우리 몸을 좀 더 자세히 보여주자.
긴 바늘이 가리키는 작은 한 눈금을 일 분이라고 해. 그러니까 숫자 일은 오 분을 나타낸다는 것 이제 알겠지? 그리고 짧은 바늘이 숫자 일만큼 갈 때 긴 바늘은 한 바퀴 도니까 한 시간은 육십 분이 되는 거야. 한 시간은 육십 분. 이제 할 말은 다 했어. 우리를 만났다는 얘기는 아무한테도 하지 마. 잠시 후에 보자. 안녕.
안녕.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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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만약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시계가 없다면 모든 일이 뒤죽박죽 되겠죠? 그래서 시각을 정확히 읽는 법, 시간을 이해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시계에 박혀있는 숫자들은 각각 가리키는 시각이 있어요. 한 숫자에서 다음 숫자까지 가는데 오 분이 걸려요. 한번 볼까요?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삼십오 분, 사십 분, 사십오 분, 오십 분, 오십오 분, 육십 분. 와, 시계가 나타났어요. 동그란 시계가. 시계 속의 바늘 두 개도 날 열심히 쳐다보고 있군요. 지금 몇 시인지 맞춰봐 하면서 말이에요. 우리가 함께 맞춰버립시다. 키가 큰 바늘은 분을 가리키고요. 키가 작은 바늘은 시를 나타내지요. 짧은 바늘이 다음 숫자에 갈 때까지는 가기 전에 숫자로 시를 읽고요. 분은 긴 바늘이 위치하고 있는 작은 눈금으로 읽습니다. 시계에서 긴 바늘이 가리키는 작은 한 눈금은 일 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긴 바늘이 숫자 일을 가리키면 오 분이 되는 거예요. 몇 시, 몇 분이라고 읽을 때에는 처음에 짧은 바늘을 보고 몇 시를 읽고 그 다음에 긴 바늘을 보고 몇 분이라고 읽습니다. 그럼 지금은 몇 시일까요? 그래요. 세 시 삼십이 분이네요. 다음엔 시간을 알아보면 시간은 어떤 시각과 시각과의 사이를 말합니다.
응? 숫자 도형마을에 마법사가 나타나서 사라진 시간을 알아봅시다. 마법사는 새벽 두 시 이십 분에 마을에 나타났어요. 치, 비겁하게 모두들 잠든 시각에 말이에요. 어떻게 하냐고요? 저는 하루 종일 잠을 자지 않거든요. 신기하죠? 그건 그렇고 마법사가 두 시 이십 분에 나타나서 세 시에 사라졌어요. 그럼 얼마 동안 마법을 건 것일까요? 두 시 이십 분부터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오, 사십 분이 지나니까 세 시가 돼버렸군요. 그럼 마법사가 마법을 건 시간은 사십 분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알려드릴게요. 한 시간은 육십 분. 그래서 한 시간 이십 분을 분으로 나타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팔십 분이군요. 하루는 몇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아봅시다. 시를 가리키는 짧은 바늘이 한 바퀴 돌면 열두 시간입니다. 짧은 바늘은 하루에 두 바퀴 돌지요. 오전 열두 시간, 오후 열두 시간. 그래서 일일은 이십사 시간이 되는 겁니다. 주의사항 한 가지. 짧은 바늘은 긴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에 따라 변하므로 시를 읽을 때 주의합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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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 크다. 꿈쩍도 안 하는 걸. 빛을 보고 싶어. 너무 어두워. 숨도 막힌다고. <laughs> 동굴벽에 시계 보이니? 꿀벌 녀석은 머리가 나빠서 수로 나타낸 시계는 알아보질 못해. 오로지 동굴벽에 있는 시계에서 노래가 흘러나와야 점심을 먹으러 간단다. 그러니 네가 시계에서 노래가 흘러나오도록 시계를 맞춰줘. 숫자들을 클릭하면 작은 바늘, 큰 바늘이 움직일 거야.
나는 이 세상 최고의 문지기. 내가 지키고 있으면 아무도 도망갈 수 없어.
맛있는 점심이 저기 있어. 망방울 벌꿀로 만든 점심 많이 드시오, 오래 드시오. 그리고 한숨 자시오.
음? 벌써 밥 먹으러 갈 시간이 되었네. 빨랑 갔다 와야지.
문지기가 점심 먹으러 갔나 봐.
이때 빠져나가야지.
빨리 도와줘.
이 바위는 힘으로는 안 돼. 머리를 써야 한다고.
시계를 잘 보고 몇 시인 줄 알아내야 해. 이번엔 시간을 같게 만들어줘야 해.
답답해, 답답해. 앞이 안 보여, 안 보여. 아야, 아유, 또 부딪혔잖아.
이번엔 내 차례군. 개구쟁이 시계 녀석도 너희들을 도와줬으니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자, 따라와. 숨 한 번 크게 쉬고, 후. 눈 꼭 감고, 오라차차차.
이, 이.
잘 따라왔니? 난 달력이야. 사람들은 날 무척 소중히 여기지. 그래서 방이든 거실이든 제일 잘 보이는 곳에 나를 달아준단다. 왜냐고? 내가 없으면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내 생일이 언제인지 알 수 없거든. 지금부터 내 모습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여줄게. 눈 크게 뜨고 잘 봐. 자, 요일 친구들 등장. 어, 아니잖아. 자기 자리에 바로 서야지. 네 친구가 얼마나 똑똑한데 지금 장난치고 그래. 다시 줄 바로 서. 그렇지, 그렇지. 일, 월, 화, 수, 목, 금, 토. 맞아, 맞아. 일요일에서 토요일까지는 일주일이라고 해. 일주일은 칠 일로 되어 있구나. 다음은 숫자 친구들 등장. 숫자 친구들은 정확하게 자기 자리에 잘 섰군. 숫자들은 일에서 이십팔까지 또는 삼십, 삼십일까지 나와. 이십팔과 삼십까지 나온 달을 작은 달이라고 하고 삼십일까지 나온 달을 큰 달이라고 해. 자, 내 모습을 자세히 봐. 일 일이 무슨 요일이지? 수요일이다. 수요일인 것을 또 찾아보자. 팔 일, 십오 일, 이십이 일, 이십구 일, 칠 일 후가 되니까 같은 요일이 돌아오는구나. 그래, 일주일이 칠 일이니까 첫째 수요일부터 칠 일 후면 다시 둘째 수요일이 되고 또 칠 일 후면 셋째 수요일이 찾아오는군. 이런, 달력이 한 장만 있으면 너무 심심하겠지. 그래, 일 년은 십이 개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laughs> 달력 이야기는 여기까지.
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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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laughs> 무슨 소리냐고요? 음, 달력 넘기는 소리예요. 달력은 총 몇 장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그래요. 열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한번 볼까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봐요. 열두 장 맞죠? 일 년은 십이 개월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이번엔 일월을 뚫어지게 바라봅시다. 달력은 어떤 가족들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요일들과 날짜들, 그렇게 이루어져 있네요. 좀 더 뚫어지게 봅시다. 어? 같은 요일은 칠 일마다 다시 돌아오는군요. 그래요. 일주일은 칠 일입니다. 이번엔 각 달의 날 수를 알아봅시다. 삼십일 일인 달은 일월, 삼월, 오월, 칠월, 팔월, 시월, 십이월이고요. 삼십 일인 달은 사월, 유월, 구월, 십일월입니다. 이월은 이십팔 일 또는 이십구 일이네요. 여기서 날수가 삼십일 일인 달을 보통 큰 달이라고 하고요. 날수가 삼십 일인 달을 작은 달이라고 합니다. 이때 일 년 중 날수가 가장 작은 달인 이월도 작은 달에 들어갑니다. 주의사항에서 힘센 주먹을 만나봅시다. 힘센 주먹 하나만 있으면 우리는 큰 달과 작은 달을 알 수 있어요. 둘째 손가락부터 시작하여 위로 솟은 것은 큰 달, 안으로 들어간 것은 작은 달이 됩니다. <laughs> 잊지 마세요.
이야, 빛이다. 이제는 조금만 기다리면 돼.
야, 저기 좀 봐. 달력 식구들이 둥둥 떠 있어.
쟤네들 길 잃었나 봐. 제자리를 찾아줘야 할 텐데.
우리들이 좀 도와줄까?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와, 바위가 모두 사라졌어.
야호! 야호!
음?